우와, 대박이다. 대박, 갑자기 겨울이야. 눈까진 기대 못했는데 눈이 갑자기 와버렸어. 한 20cm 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욜리남이라고 하는 곳인데 유튜브에 올렸던 곳인데 완전 다른 풍경이라서 또 찍습니다. Let's go. 아이고야, 난리 났다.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아예 진입을 불가능하다고 판단해서 그냥 돌아가고 있어요. 아, 좀 아쉽긴 한데 어제 밤에 막 천둥 번개 치면서 눈 왔나 보다. 여긴 여기 고도 높으니까 지금 푸르공들 다 막히고 난리 났다 지금. 아이고야. 난리. 기어코 보려고 사람들이. 아이고야, 어찌하냐. 욜리남의 겨울은 아니지만 6, 9월에 또 눈이 와버려가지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예쁘긴 하다. 몽골리아 가이드들이 어떻게든 좀 보여주려고 왔는데 이 뭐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뭐 그래도 뭐 노력해주니까 사실 너무 고맙죠. 사실 자기들도 이미 알았을 거야. 이미 전화로 아니면 아까 그 식당에서 만난 가이드들한테 이 상황에 대해서 다 들었어. 근데 우리가 실망할까봐 아마 가보기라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어딨어 우리 가이드들. 여기서 그냥 좀 놀기로 했습니다. 사실 그 다 보면 좋거든요. 근데 인솔하는 입장에서 위험한 게 더 싫어. 뭔 일 생기면 그게 더 골치 아파서 저는 위험한 거보단 다른 데서 또 재밌게 체험되죠 뭐. Let's go. 진짜 예쁘다. 예쁘다. 오늘은 설산에서 캠핑이다. 야, 이거 할 때 포인트는 엄청 밝은 표정을 지어야 돼.
아무나 던져, 아무나.
아우.
안녕하세요, 걸카킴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스트. <laughs>
멈바킴입니다.
셋, 넷.
야이야.
위로 두 번, 아래로 두 번. 오케이.
아, 아, 으, 아, 아, 아,
자, 왼쪽으로 이렇게.
아, 오히려 눈이 많이 와가지고 눈이랑 못 들어갔는데 오히려 더 잘 놀았어. 어땠나요? 좋았나요, 여러분?
이거 애플케어까지 해서 260.
가서 쉬고 라면도 좀 먹고 저녁 먹기 전에 한 번 더 놀고 가겠습니다.
아니.
Let's go.
내가.
열린암 가다가 좀 포기했는데 제가 갔다 왔고 이제 숙소 가서 좀 쉬다가 저녁 식사할 예정입니다. 오히려 1번. <laughs> 천년 냉장고. <laughs> 졸라 시원하겠다. <laughs> 대박이야. 한 달 전에 춥긴 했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다고. 아, 대박이다. 아니, 아무것도 안 보여. 한 달 전에 왔는데 날씨 온도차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와, 분위기 진짜 오진다. 와, 로망인가 이게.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낫지. 이게 낫지. 이게 너무
야!
야, 그래서 개천.
와, 장난 아니다. 안녕하세요, 멈바킴 김현진입니다. 텐트 쳐도 되나? 물어봐야 되겠다. 나 텐트 치려고. 상관없어. 근데 안 춥겠나 너무? 그래. 탱카! 지금 가려고. 텐트 치러. 텐트에서 자려고 나.
엥? 텐트가 그럼 크다는 뜻이네?
아니, 혼자. 여기 게르 존 안에 텐트 쳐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오케이.
아까 쉬고 9시.
9시에 봐요, 9시.
예, 저기 만들어.
내 인생 두 번째 피칭. 심지어 첫 번째 피칭도 몽골이었어. 아, 너무 좋았어가지고 오늘 추워도 여기 살려고 그냥. 아니, 눈 오는 날 하고 싶어가지고. 아, 이 땅 얼어서 팩이 박힐라나 모르겠네. 저번에는 이게 푹 들어갔거든. 이쪽에서 하면 되지 않을까? 땅을 골라야 돼, 땅을.
<laughs> 어떻게 고르는 건데요? 아!
내 다리만큼, 어? 땅을 딱 고르는 거야.
한 10cm.
난 잘 몰라. 아, 밥. 짱이야. 끼리. 그럴싸해. 그럴 것 같아. 야.
<laughs> 대박이다. 아, 이게 뭐야? 네, 치즈. 찍히고 있는 건가?
자, 일로와, 민영. 하나, 둘, 셋, 완성! 가자.
참 귀엽다.
<laughs> 하창코.
<laughs> 이게 바로 콘텐츠에 미친 자의 현실이다.
짜잔! 미친 자의 현실이다.
콘친자, 콘친자.
<laughs>
가자. 오늘 저녁에는 캠프파이어 하고 저기서 잘 겁니다. 제 인생 두 번째 피칭. 첫 번째 피칭은 몽골에서, 두 번째 피칭도 몽골에서. 한국 가면 절대 안 오죠. 몽골 왔으니까 가는 거죠. 저쪽 멀리 보이나요? 그럴싸한데? 오케이, 가자고. 가자고! 아, 별 구름 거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살짝 그 필이 있어. 8시쯤 되면 다 거칠 것 같아.
지금은 못하고 싫어하는 이쪽이 지었단 말이야.
이게 뭐 서럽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자기네가 엄청난 고민을 할 때도 이게 자기.
안녕하세요, 멈바킴입니다. 와, 날씨 미쳤다. 뭐야? 아, 뭐가 이상한데? 뭐지? 뭐라? 텐트가 없어졌어. <laughs> 와, 진짜 예쁜데. 나 어제 저기 잤으면 좆됐다 이거. 텐트 어디 갔지? 완전 날라가 버렸다 이거. 아이고야. 눈이 진짜 많이 오긴 했네. 아, 바람이 많이 불었나 보다. 결이 생겼어. 큰일 났다 이거. 텐트 어디 갔지? 아이고, 다행히도 카메라는 여기 있는데. 오우씨. 야, 이거 큰일 났다. 아이고, 씨. 아이고야, 이거. 야, 텐트가 없어졌어! 이야, 이거. 아. 와, 좋아. 여러분, 준비되지 않는 캠핑은 하지 않겠습니다. 컨텐츠 각 때문에. 야, 이것 좀 아닌 것 같아. 어제 밖에 텐트 쳐놨었거든. 텐트 없어졌어. <laughs> 없어졌어. 날라간 것 같아. 야, 씨, 카메라도 없어질 뻔했다, 내가 생각에. 여러분, 어떡해. 눈이 껍데기 찾았습니다, 여러분. 야, 이 날라갔습니다, 여러분. 컨텐츠 찍기 위해서 가져온 거니까 괜찮긴 한데, 아, 큰일 났네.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마감을 제대로 안 해서 날라갔습니다. 제가 미경아, 텐트 날라갔어. <laughs> 텐트 날라갔어. <laughs> 이거만 남아있어. 너 잤으면 난리 났겠다.
그럼 오빠가 날아갈게.
아, 그럼 떡상이었는데. 아씨.
아니, 계속 어디서 들어가야 되나?
먼저 들어가서 밥 먹고 있어.
네,
아, 금방 갈게. 텐트는 없어졌지만 뭐 카메라는 있으니까 다행입니다. 뭐 내년에 겨울에 진짜 제대로 겨울 캠핑 준비해서 하면 되니까, 뭐 제가 살아있으니까 다행입니다. 아이고야. 어제 무너진 거 보고 잤어. 그래서 아, 지금 걷으면 좀 내일 아침에 딱 꺼냈을 때 이렇게 딱 찍으러 갈 때 아무것도 없는 게 좀 웃기잖아. 그래서 아, 그냥 내일 아침에 걷는 것도 웃기겠다 이러면서 갔는데 씨발 없는 거야 아예. 텐트가 아예 날라갔어. 근데 그 안에 카메라 한 대 넣어놨는데 걔는 이렇게 뒹굴다가 이렇게 장에도 빠졌나 봐. 그래서 카메라는 저 멀리 있고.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었어요.
카메라 있어서 다행이다.
그래서 보조 배터리 하나랑 지금 텐트 날라갔어. 텐트 커버만 이렇게 내가 들고 왔어.
바람이 많이 불었나 보다.
많이 벌었어 어제. 아, 그리고 어제 내가 그 민영이랑 제대로 딱 이렇게 땅 파서 박아놨는데 내가 그 은하수 방향 때문에 이렇게 돌렸거든. 돌릴 때 뽑으면서 그걸 팩을 제대로 안 꼽아놨나 봐.
음.
내 잘못이.
아니, 좀 무거운 걸 냅뒀어야 했나 보다.
자, 자연.
돌이랑.
내가 잤어야 됐어.
<laughs>
아, 그래서 원래 어제 무너진 거 보고 아, 오늘 큰 마트 가니까 비닐도 큰 거 하나 사가지고 바닥에 깔고 이 생각을 한 거야 이제. 아, 한번 실패했으니까 제대로 한번 해야지 했는데 나에게 두 번의 기회는 없었네. 내 설원 캠핑 실패.
잘 가.
잘 가. 제 첫 번째 설원 캠핑은 망쳤습니다. 하지만 제가 뭐 안전하니까 내년에 2월에 진짜 제대로 겨울에 와서 한번 해보려고. 아유, 아쉽다. 근데 파카도 날라갔네. 아이라이씨. 저거였으면 좋겠다. 아, 어제. 아, 맞다. 개웃기네 이거. 아, 와, 다행이다 그래도. 바람 많이 불 때 깝치지 맙시다. 다 이럴 뻔했네. 휴, 그래도 있었다. 다행이다 진짜. 휴. 오케이. 멈바킴이었습니다.